안녕하십니까, 백두산입니다. 어, 비는 오고 하는데 이 배추밭을 둘러보러 나왔어요. 어, 보시면은 이렇게 벌레가 많이 먹었어요. 이 벌레들은 이 추, 추위와 비가 오는데 잘 살아남는 것 같아요. 유기농으로 이렇게 좀 친환경적보다 유기농, 유기농으로 좀 재배를 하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. 어, 오늘 이게 갓을 심어놨어요. 여기에 여기 보시면은 갓이 엄청 나왔어요. 이런 새싹들이 자라는 거 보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. 근데 이 한 봉지를 샀는데 삼천 원 주고 샀거든요. 그 씨, 씨앗, 그 씨앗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여기도 심었고 이제 저기도 이렇게 심었어요. 근데 발화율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 돼지감자라고 그러는데요. 우리 집 주위에 이게 돼지감자가 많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발화가 잘 됩니다. 저도 갓은 처음 심어 봤어요. 그런데 발화가 잘 되는 거 보니까 음, 갓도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벌레들이 너무 많아서 고민이 많이 됩니다. 어, 배추도 제가 벌레를 매일 잡아내고 하는데, 어, 벌레가 많이 먹은 데가 있고요. 또 그 배짱이 여치 같은 게 날라와 가지고 음, 그 잎을 또 깔랑까 먹더라고요. 어, 메뚜기 같은 것도 오고. 그래서 배추 관리, 배추밭 관리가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.
호박도 많이 열리거든요. 여기 보시면 호박도 많이 열립니다. 그런데 비가 오고 나면 또 호박이 물러 터지더라고요, 보니까. 집 앞 개울에 물이 많이 넘치진 않거든요. 비가 제법 오는데, 어, 비가 많이 오지만 개울은 어제처럼 많지는 않습니다. 오늘 비가 와서 산행은 못 할 것 같고, 아마 비가 그치면 내일부터 또, 어, 개척 산행을 지금 해볼 생각입니다. 강원도 정선에서 백두산이었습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